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H궁 참사 일어나나 머리에 권총 3천억 주먹 쓰는 사람들. 네, 교주가 어제 발언에서 전체를 보니까 뭔가 이렇게 봤다라는 거죠. 무슨 뭐가 전달됐는지, 전체를 보니까 무슨 정보가 제공된 게 아닌가, 또는 무슨 각종 이 제공자들이 뭔가를 제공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것저것 의혹이 많았기 때문에 뭐가 제공된 거예요. 네, 전부 거짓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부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3천억을 내놔라, 500억을 내놔라, 1000억을 내놔라. 이 1000억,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1000억을 내놔라, 1000억을 내놔라, 1000억, 1000억, 1000억에 이 100%면은 이게 1조가 됩니다. 1조. 1조에 10%면은 1000억이거든요. 1조에 10% 1000억. 그래서 이 1000억을 내놔라. 권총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 이쯤 되면은 이거 굉장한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정황이거든요. 네, 이거 권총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 이거 경찰, 검찰이 당장 뛰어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네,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권총 들고 여기 와서 머리에다 총을 대고 돈 내놔라. 이거는 당장 뛰어들어갈 문제고, 1000억을 내놔라. 1000억, 1000억, 1조에 10%면 1000억이거든요. 그래서 왜 하필이면 이 1000억이냐, 이런 부분들을 추리를 안 해볼 수가 없죠. 네, 그러면서 총 여기다 대고 주먹 쓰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이 주먹 쓰는 사람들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 양아치, 건달, 깡패, 조폭 이런 것을 우리가 칭하죠. 우리 언중들은 이 사회적인 언어로서 이 주먹 쓰는 사람들, 야, 저 사람 주먹 쓰는 사람이야 이러면은 조폭이나 양아치, 깡패, 건달을 뜻하고 있단 말이죠. 아주 그냥 무지막지한 인간들이거든요. 그러면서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돈을 요구하면 주나, 안 그러면 안티들 동원해서 가만 안 두겠대. 이 안티들을 동원해서 가만 안 둔다? 안티들을 동원해서 가만 안 두는 조건이 3천억? 이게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안티들 동원해서 가만 안 두겠다? 안티들 동원해서 3천억? 이게 좀 납득이 안 되죠. 이게 뭔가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1000억, 1조에 10%, 1000억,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뭔가 이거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쯤 되면은 경찰, 검찰이 당장 뛰어들어가야 될 그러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대한민국의 머리에 권총을 댄다. 그리고 교주는 이미 사회적 공인이에요. 그런 자가 이 3천억이라는 엄청난 얘기를 지금 꺼내들고 주먹 쓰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권총 얘기까지 했다. 이렇게 되면은 이 H궁 교주의 종교시설이죠. 여기서 뭔가 이게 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사실이라면, 이 말이 사실이라면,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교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각종 언론 방송에서 섞지 않은 우유 문제라든지 뭔가 위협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교주가 각종 거짓말 때문에 징역살이를 했는데 이번에 또 지금 2심이 잡혀 있어요. 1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았는데 이제 이번에는 2심에서는 항소가 일어났기 때문에, 검찰의 항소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실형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겠죠. 물론 1판, 2판, 3판 계속 끌고 나가는 그러한 전략을 쓰겠지만 이 교주는 지금 뭔가 이 방향을 전환하고자 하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목적 또한 있지 않겠는가, 물타기라는 부분 또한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정황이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반격을 가할 수도 있게 되는 정황인데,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본질적으로 계속해서 이 교주의 거짓말 그리고 이 악행으로 규탄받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는 사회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정치권으로 퍼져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정치권에 뭐 지금 제3지대든 여당 야당이든 여당 야당 정치에서는 사실상 이들은 자기들 간의 경쟁 때문에 이런 국민들의 각종 문제에 대해서 신경 안 쓴다 할지라도 이제는 천하 삼분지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천하 삼분지계로 삼국지가 펼쳐져 갖고 제3지대가 움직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때는 더 국민들의 목소리가 정치권에 퍼져 들어갈 수가 있게 되고 정치권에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제는 완전히 공론화될 수 있는 정황으로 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머리에 권총, 이게 사실이라면, 네, 사실이라면 머리에 권총 3천억, 주먹 쓰는 사람들, 이렇게 되면은 굉장한 사회적 파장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교주가 본인의 선거법 위반이라든지 지금 각종 JTBC나 또 우리가 MBC 실화탐사대를 통해서 각종 고소 고발 사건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80명이 고발을 했다든지 이러한 정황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주 입장에서는 반전을 꾀야 할 그런 전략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들고 나왔는가. 그렇다면은 이거는 전국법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런 치킨 싸움에서는 전국법으로 가가지고 진실을 밝혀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먹 쓰는 사람들 3천억, 머리에 권총, 이거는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정황인데 경찰, 검찰이 당장 뛰어들어가야 되고 언론 방송도 당장 뛰어들어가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많은 교주의 신도들도 경찰, 검찰, 언론 방송에 제보해야 할 것이며 또한 교주에 대해서 규탄하고 있는 세력들도 언론 방송과 정치권, 경찰, 검찰에 계속 제보를 해서 진실을 빨리 규명해서 참사를 막아야 한다. 그리고 또 진실을 규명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